잼러들 안녕하세요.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잼언니 잼누나 김해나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추워지고 있어요. 이게 요즘 날이 급격하게 추워지면서 건조주의보도 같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피부에도 당연히 이 건조주의보가 내려졌다고 주변을 보니까 막 다들 아우성이에요. 분명히 밤에 자기 전에 막 수분 빵빵 채워놓고 막 오일을 막 이렇게 하고 그러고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면은 다 어디 갔는지 여기가 싹 말라 있는 거예요. 수분 다 어디로 갔냐고 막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여러분의 채팅도 제가 일찍부터 보고 있었는데 지금 엄청 건조해요 라고 빛이 나는 사람 님이 또 말씀해 주시기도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오늘 저희 방송을 많이 기다려 주신 것 같은데요. 한둘이 아니거든요. 지금 피부 비상입니다. 비상. 제가 누굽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이 잼러들을 위해서 수분 팡팡 촉촉한 저의 피부 비결 잼러들한테만 살짝 알려드릴게요. It's secret. 자, 바로 요겁니다. <laughs> 여러분, 사실 저는 피부가 뭐 아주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그런데 겨울이 되면은 이게 어쩔 수 없잖아요. 뭐 바람도 맞고 뭐 이 기후변화가 굉장히 좀 이렇게 심하니까 엄청 많이 트러블도 나면서 뒤집어지기도 하면서 고민이 많아요. 그런데 바버 앰플 저는 사실 원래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이 좋은 거는 또 제가 잘 찾아 쓰기 때문에 그런 앰플을 쓰면서 고민이 싹 사라졌어요. 얼굴에 딱 바르자마자 흡수가 싹 되고 다음 날에도 촉촉하니까 화장이 이제 제대로 잘 먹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 유리병은 많이 보셨죠? 요 유리병. 요 그 앰플, 여러분이 다 쓰고 계시는 이 앰플, 너무 익숙한 이 유리병 있잖아요. 이 진공 유리 앰플을 최초로 개발한 게 바로 바버입니다. 그러니까 요 유리병, 요 조그만 거 하나 안에 고농축 활성 성분이 그대로 여기 조용히 담겨 있다는 거죠. 솔직히 바버 앰플은 여러분 제가 뭐 더 이상 설명할 게 없어요. 입만 아파요. 아마 써보신 분들은 이 바버 앰플의 효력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얼른 퀴즈 풀고 피부에 수분 어떻게 충전하는지 여러분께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한 문제만 맞춰도 상금 받아가실 수 있고요. 총 6문제가 준비가 돼 있고 각 문제당 50만 원씩 걸려 있습니다. 하트는 필요가 없어요. 자, 그리고 1000분께 500원을 드리는 보너스 퀴즈는요. 문제 6개가 끝난 후에 7번째 문제로 나갑니다. 자, 그러면 잼언니 잼누나와 함께 퀴즈 시작하러 가볼까요? 문제 갑니다. 자, 다음 사진 속 상황은 무엇일까요? 사골곰탕 위 고춧가루, 꽃잎이 뿌려진 욕조.
자, 오늘도 뭔가 사진이 나오는 1번 문제가 나왔는데 약간 여러분들이 또 보시면서 헷갈리지 않고 피식하면서 정답 쉽게 눌러주셨을 거예요. <laughs> 뭔가 희끄무레한 어떤 그런 물에 뭔가 빨간 게 뿌려져 있으니까, 그쵸? 뭔가 사골곰탕의 고춧가루 같기도 하지만 정답은 꽃잎이 뿌려진 욕조였습니다. 뽀얀 국물에 그 고춧가루 팍팍 뿌려진 그런 사진 아니냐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 혹시 배고픈 건 아닌지 살짝 이제 체크를 해보시고 누가 봐도 저렇게 욕조에 뿌려진 예쁜 장미꽃잎이었어요. 아유 배고파 라고 몰랑 찍신 책임져 님이 말씀해 주셨고, 국물이 진해 보인다고 제시카 알바띠니 님이 <laughs> 말씀해 주시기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1번 문제는 손쉽게 풀어봤는데요. 지금 이 사진을 보고 나니까 저도 지금 약간 뜨끈한 욕조 물에다가 꽃잎 이렇게 뿌려놓고 몸 푹 담그고 막 반신욕이라도 하고 싶어요. 근데 여러분 샤워하고 나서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보습이잖아요. 또 수분 팡팡 빠르게 충전해줘야 되잖아요. 뷰티계에서는요, 여러분 일명 요 바버가 에르메스라고 불립니다. 독일에서 럭셔리 top 50 브랜드를 선정을 했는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품 브랜드 BMW, 뭐 벤츠, 포르쉐가 선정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에 바버도 포함이 됐습니다. 이 사실 다들 알고 계셨나요? 이래서 바버를 뷰티계의 명품이다 라고 부르는 것 같은데, 너무너무 소중한 내 명품 바버. 여기서 다음 문제 나갑니다. 문제 주세요. 독일 럭셔리 top 50 브랜드에 선정된 스킨케어 브랜드 땡땡 바버 저스틴 비버. 아, 이거 <laughs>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 이거 모르면 바버야, 바버. 아, 제가 거듭 지금 반복을 많이 해서 이 스킨케어 브랜드, 명품 스킨케어 브랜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너무 쉬운 문제죠. 거의 1번 문제와 같은 난이도를 가진 이번 문제입니다. 지금 baby, baby, baby. 지금 저스틴 비버 떠올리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정답은 바버입니다. 누가 지금 내가 장담하는데 저스틴 비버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근데 오답이 거의 없네요. 300분 이하로 오답이 나왔고, 세계적인 셀럽 저스틴 비버는 정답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도 보셨지만 기은세 앰플로 유명한 바버가 정답이죠. 여배우 앰플로 유명한 바버는요, 여러분, 국내 유명 셀럽인 배우 기은세 씨를 새로운 뮤즈로 발탁을 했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영상 보셨죠? 그래서 바버 앰플이 셀럽 기은세가 픽한 기은세 앰플이라고도 불립니다. 새로운 뮤즈 기은세 씨 또한 평소 바버 앰플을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걸로 알려졌는데 역시 지금 기은세 씨 피부 너무 깨끗하잖아요. 이 피부 비결이 바버 앰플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 이어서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바버 앰플은 셀럽 땡땡이 픽한 앰플입니다. 셀럽 5, 기은세, 아, 이것도 여러분들 <laughs> 고민하지 않고 고를 수 있는 문제죠. 지금 영상도 나갔잖아요. 누가 지금 모델이었죠? 이 바버 앰플을 사용하고 있던 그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데, 아, 정답률이 <laughs> 의외로 조금 나뉘네요. 정답은 기은세 씨가 정답입니다. 제가 기은세가 픽한 기은세 앰플이다 라고 힌트를 팍팍 드렸는데요. 지금 셀럽파이브 사진을 골라주신 12%의 잼러들, 제가 셀럽파이브의 팬이라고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럽파이브 사랑한다고 올라오는 <laughs> 글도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 4번 문제 풀어볼 차례고요. 4번 문제 갑니다. 미국 역사상 최초로 흑인 여성 부통령이 된 사람 누구일까요? 세라 페일린, 카멀라 해리스, 제럴딘 페라로. 자, 지금 4번은 오늘의 힌트로 여러분께 나간 문제예요. 그래서 힌트를 보고 오셨으면은 4번 문제 어렵지 않게 푸실 수 있어요. 오늘의 힌트가 미국 여성 부통령이었습니다. 자, 지금 어떤 채팅을 순식간에 봤는데 잘 살아요, 잼누나라고. <laughs> 왜 그래? 어디 가요? <laughs> 자, 4번 문제 정답은 카멀라 해리스가 정답입니다. 아, 다들 힌트 보고 오셨군요. 정답률이 많이 높네요. 지난 11월 3일에 미국의 핫한 대선을 치렀습니다. 조 바이든이 당선이 되면서 카멀라 해리스가 부통령으로 당선이 됐죠. 이로써 카멀라 해리스는 미국의 첫 흑인 여성 부통령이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잼누나 시집가요? 라는 채팅이 갑자기 올라오네요. 아, 누가 그런 루머를 퍼뜨리죠? 시집이랑 거리가 멀어요. 시집을 아직 뭐 갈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예쁘다고. 아, 제가 아무래도 또 이 바버 제품으로 케어를 열심히 하고 와가지고 조금 약간 아름다운 모습으로 여러분께 진행을 하고 있는데 좀 괜찮나요? 어때요? 괜찮아요? 괜찮으면 괜찮다고 좀 많이 올려주세요. <laughs> 자, 여러분 4번 문제 풀어봤는데요. 이제 5번 문제 풀어볼 차례거든요. <laughs> 시집가지 마세요, 그래. 여러분들의 뮤즈, 여러분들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 잼누나 잼언니는 영원히 시집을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5번 문제 주세요. 시집은 가야겠다. 영국 버거킹에서 낸 광고문 중 땡땡에서 주문하세요. 빈칸에 들어갈 장소는 달 정거장, 도서관, 맥도날드. 또 그 잼누나 잼언니가 이 잼러의 연인으로서 또 너무 시집을 빨리 가면 안 되니까 여러분 저는 자의적으로 시집을 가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영원히 잼러랑 살아요. 정말 너무 무섭다. <laughs> 5번 문제 정답! 맥도날드가 정답이에요. 아, 이거 어려운 문제였죠, 여러분. 41%만 맞춰주셨는데 지금 이미지 보시면 영국 버거킹이 공식 SNS에 맥도날드에서 음식을 시켜 드세요 라고 글을 게시했어요. 엄청나게 화제가 됐겠죠? 이유는요, 바로 코로나로 힘든 상황에서 외식업계를 대표해 사람들의 관심과 소비를 촉구하기 위해서였다고 합니다. 이에 사람들은 이 선의의 경쟁이다라고 하면서 많은 응원을 보냈다고 하네요. 와, 이거 놀라신 분들 많네요. 이거 진짜 좀 쿨하죠? 굉장히 쿨한 이 마인드. 오히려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버거킹을 더 많이 <laughs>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요번 문제 41%만 맞춰주신 거 보니까 약간 난이도가 어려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6번 문제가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집중하시고 6번 문제 주시죠. 조선시대에는 여성들에게 화장품을 판매하는 방문 판매원 땡땡이 있었습니다. 진백자, 미안수, 가락지, 매봉구 중에 골라주세요. 아유, 이거 어려운 문제네요. 어려운 문제네. 지금 조선시대, 제가 계속 여기를 긁었더니 모기 물렸냐고 이렇게 해주셨는데, 진짜 이거 갑자기 간지러워요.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신경 쓰이셨나요? 자, 지금 일단 보기가 4가지가 나와가지고 이번 문제도 좀 어려운 문제인 것 같은데 정답은 매분구가 정답입니다. 절반이 조금 안 되는 분들이 맞춰주셨는데 조선시대에도 화장품 방문 판매원이 있었다니까 정말 놀랍죠. 바로 조선 숙종 때 존재를 했다고 합니다. 일시적이긴 했지만 궁중에 화장품 생산을 전담하는 관청인 보염서가 설치가 된 적도 있다고 하네요. 그래도 48% 정도 맞춰주신 걸 보니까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다 알고 계셨다. 분 들어간 거 골라야겠다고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정확하게 잘 골라주셨어요. <laughs> 내가 조선시대에서 왔소 뭐 이렇게 <laughs> 말씀해 주시는 분도 있고 찍신이 강림했다라고 기뻐하시는 잼너도 보이네요. 6번까지 다 맞았어요 라고 그린티프 모니터 좀 크게 해주세요. 잼누나 잼언니가 점점 눈이 안 보입니다. 그림티프 랍? 아, 닉네임을 잘 읽어드리고 싶거든요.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조금 약간 여기 피로해가지고. <laughs> 자, 여러분 어쨌든 매분구 잘 맞춰주셨고 이제 또 1000분께 500원 싸드리는 보너스 퀴즈가 남아있거든요. 같이 외쳐주시죠. Final round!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이제 보너스 문제 풀어봐야 되는데 요 문제도 잘 맞춰주기를 바라면서 보너스 문제 갑니다. 바버 앰플 중 영양, brightening care에 도움되는 앰플은 무엇일까요? 비타민 앰플, 크릴오일 앰플, 유산균 앰플. 자, 여러분 영양이랑 brightening 하면은 요거죠. 우리가 이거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오늘 머리가 제가 짧아가지고 억지로 묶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laughs> 막간을 이용해서 하고, 어때? 깔끔해졌다. 깔끔해졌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 또 깔끔한 모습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비타민 앰플이 정답입니다. 다들 크릴 오일? 막 이렇게 해주셨는데 비타민 앰플이죠. 영양과 brightening care에 탁월한 도움을 주는 이 멀티 비타민 앰플은 제 앞에 있습니다. 요거예요. 아, 이거 진짜 좋거든요. 한 번만 사용을 해도 피부 광채랑 이 속탄력을 개선해주는 고농축 앰플이라고 합니다. 바버 앰플 중에서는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국내 판매 1위에 빛나는 앰플이기도 하대요. 자, 그러면 이번 문제 보너스 문제였는데 이것도 잘 맞춰주셨으니까 정답을 맞히신 분들 중에 500원 받으실 행운의 주인공 지금 공개합니다. 아, 이번에도 제대로 읽어야지. 홍신님, 서른즈음님, 당첨되고 싶다님, 솔맘님, 이예린님, 빵순이님, 수박주세요님, 경진님, 볼빨간 잼숙이님, 가자님 등등 오늘 이렇게 또 당첨자들이 나왔네요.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자, 또 서로서로 축하해주시고 나도 주라주라 해주시는 채팅도 많이 보이는데 바버와 함께하는 잼라이브 퀴즈쇼 오늘의 위너는요? 아, 이번에도 우승자들이 많이 나왔네요, 여러분. 유니맘님, 잼님, 전하님 등등등 또 오늘 많은 위너들이 탄생했는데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이렇게 퀴즈를 함께 잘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거울 좀 봐야겠어요. 지금 저 상태 괜찮나요? 오, 10대 같은 잼누나 잼언니 피부 탱탱한 것 좀 봐. 여러분, 제 비결이 궁금하다고요? <laughs> 쉿, 쉿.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얼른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아, 좋다. 확실히 사람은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선생님? <laughs> 선생님 손길이 좀 <laughs> 과감하시네요. 건반 튕기듯이. 좋다. 선생님, 다 끝났나요? 좀 더. 좋아요. 자, 목도 해주세요. 제가 요즘 목이 하도 처져가지고. <laughs> 두피. 좋다. 선생님, 근데 얼굴 위주로 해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요즘에 스트레스를 너무 받아가지고. 아우, 진짜. 벌써 속에서부터 푸석푸석하고 칙칙.
끝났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촉촉해. 역시 사람은 관리를 해야 돼요. 아유, 얼마예요, 선생님?
30만 원입니다.
네? 아, 무슨 30만 원이에요. 그냥 몇 번 해가지고 두드려준 것밖에 없잖아요.
30만 원입니다.
아니, 진짜. 아니. 그래요. 좋다. 관리했다 쳐. 선생님 뭐 했는데요? 그냥 앰플하고 두드려.
30만 원입니다.
아!
관리도 좋지만 꼭 이렇게까지 비싼 돈을 들여야 되냐고!
아, 어디 깡패가 있나? 무슨 소리야 저게. 깡패가 있나?
아, 진짜.
내 피부 뭐야. 완전 10대 같잖아.
언니, 나 눈탱이 맞았어.
<laughs> 눈쟁이 맞았니?
이것 봐봐. 맞았지? 여러분, 저 보이죠? 저 한쪽 눈이 안 떠져요.
깡패 아니니 너? <laughs> 깡패한테 맞은 거 아니니?
뭐야, 근데 언니는 피부 왜 이렇게 좋아?
아, 나 내 피부가 요즘 약간 관리를 했더니 거의 뭐 중학생 같은 피부로 <laughs> 돌아간 것 같거든.
언니 양심 안 아파? <laughs> 괜찮아?
아, 너무 땡땡해서 이렇게 지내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근데 진짜 약간 오드리 헵번 같기도 하고. 언니, 피부 비법 뭐야? 빨리 알려줘.
안 알려줘. 안 돼.
알려줘. 아, 알려줘.
안 돼. 이건 나만 할 거야. 시크릿. 나만 할 거야.
제발.
This is secret.
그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찾았다. 바로 언니의 피부 비결은 <laughs> 바버네. 바버. 자, 역시 언니 이거 쓰면 언니처럼 바버 피부 될 수 있는 거야?
뺏겼다.
언니 잘한다. <laughs> 잘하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인사를 안 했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저는 쇼스 리코고요.
저는 김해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와, 아니 여러분, 지금 혀 굴리지 말기 경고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승인 바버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저희 지금 반가 반가 오드리 헵번이래 <laughs> 라고 해주시고, 해나님, 리코님 반가워요도 좀 저희 케미 <laughs> 재밌어서 이제 반가워해주시는 분들도 생기셨네요.
오드리 헵번. 아, 지금 저희가 보셨다시피 어디 뭐 이렇게 비싼 데 가가지고 뭐 에스테틱 가서 막 이렇게 좀 케어 받고 이러면 사실 돈이 어마어마해요.
네. 네. 네.
이거 막 5회, 10회씩 못 받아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도 근데 제가 항상 저도 한번 가봤었거든요, 에스테틱을. 근데 받고 나서 항상 거기서 추천을 해주시는 제품이 있어요. 그거 가지고 이제 홈 케어도 같이 병행해주세요라고 하는 것처럼 진짜 홈 케어하는 것도 중요한데 또 요즘에 좀 밖에서 마스크 빼고 관리받기가 좀 두렵기도 하더라고요.
그럼요. 그쵸. 요즘은 어디 이렇게 좀 사람들이 드나드는 데 가는 게 좀 조심스럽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또 우리가 마스크 때문에 좀 피부가 악화되는 부분이 있는 시기니까 조금 더 홈 케어에 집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오늘 가져온 브랜드는 여러분 듣보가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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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보 아닙니다.
레알 찐 명품 브랜드.
진짜. <laughs> 저희 좀 되게 럭셔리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레알 찐 명품 브랜드 독일의 바버와 함께합니다.
레알 찐. 아, 독일 럭셔리 top 50 브랜드 안에 유일하게 들어가 있는 화장품 브랜드가 바로 바버예요. 모르면 바버.
모르면 바버. 거기에다가 특히나 오늘 함께하는 제품들 중에는 진짜 갓 독일에서 배 타고 뜨끈뜨끈하게 막 도착한 지금 저희 크리스마스 에디션, 크리스마스 캘린더 에디션 제품도 함께 합니다. 저희가 오늘 뭐 1+1에 막 다양한 이벤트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마음 급하신 분들.